형님, 손 이거로 한번 닦으세요.
어.
너, 이- 너, 야.
밥은 뭐,
온몸을 한번 닦아라.
밥은 뭐 그냥 들어가죠.
야, 너무 안녕하세요. 파도 맞았.
네?
야, 쎄.
파도 혼자 맞았니?
내가 다 맞아서 형들 거 다 막아준 거 아니야?
에이, 그 정도로 약한 인간 아닙니다, 우리.
아, 드디어 오랜만에 삼치를 또
아, 자, 안 드세요.
이야, 회 죽인다. 와.
왔다.
와, 이건 진짜, 와.
와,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진짜 맛있어.
아 진짜 맛있겠다.
야, 아니, 왜, 다른 사람 간다.
네. 우와, 죽인다.
나 하나 맞다, 하나 맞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 야, 나 삼치회는 처음 먹어보거든?
또, 안 해가고 맨날 배로 오는 거 아니야? 먹고 반응이 많이 좋아요.
예, 예. 아.
남자 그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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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밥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어, 잘 먹자. 아.
많이 잡수이소.
예, 많이 먹겠습니다.
맛있어.
아, 회로 많이 먹어서 밥은 뭐 매일 먹는 게지는.
아, 이거지.
눈이 안 나올 차 있나요?
김에 싸가 먹으면 된다고?
네.
김에서 하면 되고, 김치하고 먹어도 되고, 그 무시말랭이하고 먹어도 또 볼만합니다, 또. 아, 기름에서 먹어보자.
아, 김 봐라.
와, 미쳤네.
이거 맛있죠? 진짜 맛있죠?
반응이 많이 더 먹고.
아니, 삼치회가 이런 거라고?
훌륭하죠. 기린다니까 이거.
야, 죽이네.
죽이, 죽이.
와.
아이, 다 침이 넘어서 한, 한,
아, 미쳤어. 와, 진짜 맛있다.
한잔 먹고.
아,
따봉!
많이들 먹고 오후에 또
이게, 이게 밥상이다, 이게 밥상. 와.
아침에
하나 드셔보세요.
아, 국물 한번 먹어볼까?
시원해요.
내장 좋아합니까?
아니요, 아니요, 내장 별로 안 됩니다.
좋아하는 사람 있어. 내장 좋아하는 사람.
나 내장 저. 와, 국물 시원하네.
아까 전화해서 목표에서 아쉬움이 좀 떨어지더라.
와, 미쳤다.
자, 매운탕 많이 있습니다.